미래인이다. 이번에는 시대별 인터넷 소통 방법, 미래의 모습을 알려주겠다. 디지털 통신의 시작, 1990년대.
엄마 오기 전에 하이텔 해야지.
당시의 인류들은 하이텔을 중심으로 나온 우리 천리안과 같은 PC통신을 시작했다.
야! 나 PC통신한다.
그렇다. 우리 구독자들은 PC통신과 전화를 동시에 할 수 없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을 것이다.
여보세요. 아, 야! 아, 전화하고 있잖아!
채팅은 신세대 디지털 러브의 포문을 열었고 보이지 않을 자신의 몸짓을 이와 같이 표현하거나 각종 기호로 감정을 표현하기 시작했다. 더불어 역사책에서 봤던 축전이 시작된 때였다. 메가패스가 뚫린 2000년대 초반, 전화의 싸움으로부터 자유로워진 PC는 포털 사이트의 신세계를 열었다.
야후!
무슨 강아지를 키우고 있는 건가요?
잘했어. 라이코스.
강아지가 아니라 포털입니다. SNS계의 단군으로 평가되는 아이러브스쿨은 졸업 연도별 동창을 찾아주는 사람 찾기 기능으로 인류들을 등교에 미치게 만들었다.
나 사실 국민학교 때도 되게 좋.
아니.
나 사실
꺼져.
뭐? 너가 나 사실 좋아했었다고?
주말마다 첫사랑이 바뀌는 인류들도 존재했다.
무슨 소리야?
아니.
앉아봐. 왜 벌써 갈라 그래?
다 먹었어.
하두리캠이 유행하던 2000년대 중반, 대부분의 인류들은 대표적인 세 가지 동작으로 자신의 멋을 표현했다. 카메라가 모니터 위에 달려있어 자신의 모습을 모니터로 확인하려면 카메라 보기를 포기해야 했다. 때론 돌연변이도 존재했다.
오늘 밤 눈을 가지겠어.
과거 인간들이여, 이 날개 달린 신발을 아는가? 다양한 언어와 기호로 이루어진 아이디는 모두 한국어로 읽힌다. 세종대왕 만세. 전쪽인 척 짝사랑에게 쪽지를 보내보는 인류들도 있었다. 2000년대 후반 인류들은 작은 집을 꾸리고 싸이월드에 살았다.
BGM 바꿔야 되는데 도토리가 없네. 자, 문상을 한번 볼까? 아, 문상도 다 썼네. 아, 파도나 타러 가야겠다.
믿기지 않겠지만 이때 인류는 다람쥐가 아님에도 도토리를 모으려 했고 바다가 아님에도 파도를 탈 수 있었다.
응?
매크로는 이때부터 존재했다. 투데이보다 토탈이 낮은 현상은 아직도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로 남아있다.
에? 36만? 오, 자자자자자, 스탑. 오, 간지 좀 나는데. 아, 일촌을 안 걸 수가 없네.
처음 보는 사람과 일촌을 맺을 수 있었던 그때 대한민국은 그렇게 대가족이 되었다.
퀸카. 퀸카.
얼굴책의 시대 2010년대
아, 참.
뭔데? 뭐야, 뭐.
너 페북 몰라?
뭐야?
친구를 찾아 헤매던 그때와는 달리 전화번호만 있으면 자동으로 친구를 추천해주는 기능은 가히 혁명이었다.
아, 뭐 나밖에 안 떠. 야, 뜬다, 뜬다.
주커버그 쩔어.
응? 뭐야?
너 뉴스도 안 보지? 너 금융위기 하나도 모르지? 금융위기 모르지? 뉴스도 안 보지? 야? 왜 나만 갖고 갈구는데? 아! 넌 누구야?
2010년대는 관종이라는 인류가 미디어를 통해 등장하기 시작하던 때였다. 카타파하. 와이파이 공유기가 대중화되며 집에서 데이터 걱정 없이
야, 동생 왔다.
야야, 네 방 가서 놀아.
스마트폰을 이용할 수 있었다.
아, 내 방은 와이파이 안 터진다고. 오, 잘 잡힌다.
하지만 공유기와 먼 방에서는 종종 신호가 끊겨 정착하지 못하고 공유기 근처로 유랑하기 일쑤였다.
어? <gasps> 엄마가 친추했어!
2010년대 후반 전혀 친구 일리 없는 친구들이 등장하기 시작하며 인류는 새로운 SNS로 대이동을 시작하였다.
교수님은 여기서 왜 나와? 안 되겠다. 인스타로 넘어가야겠다.
자, 자, 자.
그곳에서 관종 유전자는 다양한 형태로 변형되었는데
어? 왔어, 오빠?
아, 야, 너무 배고프다. 야, 빨리 먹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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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 사진부터, 사진부터.
나 진짜 말랐지? 오빠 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 이제 치킨 시켜 먹어야지. 관종력은 도무지 멈추지 않을 기세로 상승하고 있었고 관종의 춘추 전국시대가 열렸다.
뒤집어서, 뒤집어서. 케이크 위에 살짝. 케이크를 살짝 떠봐, 오빠.
와이유 인터넷이 뚫린 2020년대 기존 공유기의 무선 공유기 버디가 색도색도로 설치된 시대. 공유기와의 싸움으로부터 자유로워진 스마트폰은 그 당시 표현으로 오지고 지리는 인터넷 속도로 영상 어플의 신세계를 열었다.
야! 우리도 아무 노래 챌린지 할래? 왜 그리 다운돼 있어?
유튜브, 인스타그램, 틱톡은 챌린지의 시대를 열었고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아, 진짜 항마력 딸려. 아, 나 이런 거 못 보겠어, 진짜. 아유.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영상을 보는 것 또한 하나의 챌린지가 되었다.
왜? 아, 진짜 뭐하냐?
변태냐? 못 보겠으면 보질 마.
아, 진짜 발냄새 오지고 지리고.
신기하게도 항마력이 딸리는 영상은 지독하리만큼 중독성이 높았다.
아, 좀 씻어라, 가서. 이 꼴뚜기 양자야.
2280년 현재 인류의 판이 관종이 되어버린 지금 우리 미래인들에게는 항마력을 기르는 것이 필수 덕목이 되었다. 인류들이 걸어온 발자취는 미래인들에게 교육자료로 쓰이고 있다.
안 돼! 아! 아우, 도저히 안 되겠다. 도망가야겠다.
그렇다. 항마력을 높이고 관종을 피해 도망쳐도 내 안에 있는 관종력을 억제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다. 인증샷을 위해 뜨거운 태양에 가까이 가보지만 관종도 목숨은 하나다.
과거의 인류여, 놀라지 말고 들어라. 우리는 2280년 미래에 살다.